성사됐습니다요. 예, 성사됐어요. 어제 중국 쪽에서 저를 바람 맞힌 바람에 제가 뭐라 뭐라 했더니 오늘은 무조건 한다고. 그래서 오케이 알겠다 그랬습니다. 자, 이러면서
제가 보낸 장윤철 영상도 내 24강 지지치는 순간 왜 안 틀어주시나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뭐라고? 영도를 보냈어? 안 틀어. 영도 언제 왔지? 영도 온 거 몰랐어요. 틀어드릴게요. 아니, 영도를 언제 보냈대?
끈질기게 항전을 지금은 하고 있는데.
<laughs> 아이씨.
취재 김지성 끝까지 자원줄을 괴롭혀주면서 이번 기회를 잡아냈습니다.
아이씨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안 틀어도 됩니다. 이미 다 알았거든.
자, 이러면서 여기서 바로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번 판은 저그전이거든요? 저그전인데 저그전이니까 좀 신선한 거 없나? 포지해가지고 캐논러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
pylon이 더 필요합니다.
이번 판 캐논러시 좀 갈게요. 자, 신선하게. 이번에는 그 필살기가 있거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딱 돌아서 갑니다. 돌아서 가야 돼. 자, 돌아서 간 다음에 상대 쪽에 캐논러시를 해줄 거고요. 하나 더 돌려서 12시를 먹으면 12시, 앞마당을 먹으면 앞마당에 캐논러시를 할 겁니다. 아주 극악무도하게 게임 할 생각이에요. 자, 여기서 슬쩍 몰래 몰래 올라가면서 상대가 아무것도 없네요. 그러면은 구드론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. 그쵸? 구드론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캐논을 지어주는 거예요. 일단 캐논을 지어주면서 아직도 안 짓고 있단 말이죠. 그러면은 two cannon을 지어주고 일단은 설마 12 연마당은 아니겠지? 아, 뭐야! 아! 아니, 12 연마당이었어. 아, 개말리네. 아, 그러면은 일단은 probe까지 가가지고 저기를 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일로와. 이게 또 바로 캐논러시 해주면서 여기를 날려줄 겁니다. <laughs> 취소하는 것 봐. 자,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. 저는 여기서 어그로 끌어놓고 <laughs> 자, 이러면서 여기도 때려줄 거거든요. 자, 어디서 12 연마당을 하고 있어. 죽을래? 자, 이러면서 여기도 <laughs> 야, 연마당, 앞마당, 앞마당, 연마당. <laughs> 자, 이러면은 상대는 빵러시밖에 없습니다. 빵러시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probe 5마리씩 나와줄 거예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이러면서 정찰 한번 가주고요. 여기 세워줍니다. 뭐야. 아, 그거 선물 받아가지고. <laughs> 아, 이거 선물 받아가지고. 자, 들어온다! 막아야 돼! 막아야 돼! 막아야 돼! 막아야 돼! 막아야 돼! 안 돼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안 돼, 안 돼! 자, 막아냅니다. 이러면은, 해처리 2개가 날아가는 저그 선수. 저그 선수 거의 게임 터졌죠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거의 게임 터지고 시작합니다. 뭐야, 뭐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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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언제 왔어? 자, 이렇게 되면은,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또, 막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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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지? 오, 큰일 날 뻔했어, 큰일 날 뻔했어. 자, 입구 막아주고요. 막아서 못 들어오게 만들어주고요. <laughs> 드론이 9개밖에 없습니다. 자, 이러면서 바로 우리 앞마당 지어주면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럴 때 좋은 게 뭐냐면은, 이럴 때 장점, 우리가 바로 여기다 게이트 지으면서 면상 게이트 때려도 된다. 면상 게이트를 때릴 수 있다는 거예요. 어마무시한 장점. 자, 면상 게이트 때려줍니다. 자, 여기서 또 포지 때려주고, 다시 한번 게이트 지어주고.
여기다가 3게이트 지어주고. <laughs> 자, 이러면서 hatchery 두 개가 날라갔으니까, 어이구, 저글링만 계속 뽑고 있네요. 그럴만도 하지. hatchery 본진에다 짓고 있네요. 그럴만도 하지. 그럴만도. 바로 넘어가 버리기. 저글링에 피해주고 다시 잡으러 오네요. 한 바퀴 또 돌려주고. 자, 저글링만 계속 뽑고 있는 상대 선수. 자, 이제 zealot 여기 세워두면서, 아이고! <laughs> 자, 이렇게 또 막아주면서 정면에서 zealot 나오게 됩니다. 저 zealot이 나오게 되면 이제 저그 선수는 좌절할 수밖에 없겠죠. 자, 이러면서 나오기 시작하네요. 입구 홀드.
아, 길쭉이 이제부터 재호 형이랑 K리그 가서 펀딩 다 쓸어먹도록 하겠습니다. K리그 생태계 교란 좀 나이.
<clears throat> 자, 3zealot, 3게이트 zealot을 막아낼 수 있을까? 출발! 막아내기 쉽지 않을걸. 자, 가가지고, 어이구, two hatchery에 hydra까지 나오고 있네요. 하지만 zealot이 도착해가지고 뒤로 가서 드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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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론 잡아주기. 그 다음에 spawning pool. 안 온다고? 그러면 spawning pool이 날아갈 수밖에. Spawning pool 깨줄게. 온다고? 그러면 저글링이 죽을 수밖에. 어? 드론이 온다고? 드론이 죽을 수밖에. 저글링이 온다고? 저글링이 죽을 수밖에. 자, 다시 한번 들어가서, 안 온다고? Spawning pool이 부서질 수밖에. 자, 뒤로 돌아가면서 여기서 또 저글링 때려주면서 또 어그로 끌어. Hydralisk den! 왼쪽, 뭐 오른쪽을 막겠다고? 그러면 히덴이 날아가는 거야. 왼쪽을 막겠다고? 그러면 spawning pool 날아가는 거야. 어쩔 수가 없다는 거지. 다 지킬 수가 없어. 자, 일로 와서 다시 한번 싸워주고요. 다시 한번 spawning pool 부수러 갑니다. 자, 여기서 히드라 때려주고, 히덴 부셔주고, 자, spawning pool 부숴주고, 히덴 부숴주고. <laughs> 자, 저글링 생산 불가능해요, 이제. 저글링 생산이 불가능합니다, 리. 자, 아무것도 생산할 수 없는 저그 선수 hydralisk den까지 깨져버린다면, 아, 아무것도 뽑을 수 없게 된 저그 선수 GG칩니다.